일본 불매의 중심에 있던 유니클로, 국내 매장에 여러 곳이 폐점되며 무너지는 줄 알았지만 최근 공개된 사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전혀 달라 굉장한 충격을 안겨다 줍니다. 지난 13일 유니클로가 명품 디자이너 질샌더와 협업 제품을 출시하자 100명의 사람들이 협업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매장 오픈 시간인 11시 30분 이전부터 줄지어 있는 대기를 하는 진풍경이 벌어집니다. 심지어 문이 열리자마자 서둘러 매장에 진입하는 오픈런 사태까지 벌어졌고 오픈한 지 5분 만에 주요 제품은 모두 품절까지 되어버리죠. 같은 날 오전 8시 온라인 판매가 시작되었을 때도 오픈과 동시에 빠르게 품절되며 한국의 일본 불매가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던 유니클로 최고 재무 책임자인 오카자키 다케시의 말이 결국 어느 정도는 실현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유니클로는 한때 한국 네티즌들에게 전범기인 욱일기 티셔츠를 새겨서 판매하여 논란이 된 바도 있습니다. 1년 전 유니클로 광고 내용 중 소녀와 할머니가 나눈 대화 내용을 보면 스타일이 정말 좋다. 제 나이 때는 옷을 어떻게 입었어요? 라고 소녀가 묻자 할머니는 곧이어 어이가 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맙소사, 그렇게 오래전 일은 기억하지 못해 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실제 국내편 광고 자막에는 맙소사 80년도 더 된 일을 기억하냐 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에게 80년 전이란 일제강점기이자 강제징용을 본격화한 시기임과 동시에 굳이 국내편에서만 이런 자막이 표기되었었다는 게 큰 논란이 되었죠. 유니클로는 이것이 전혀 그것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만 문제는 이것이 일본에서 항상 등장하는 과거사 인식에 대한 자세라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과거사 사죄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은 현 세대는 잘 알지도 못하는 과거에 매여 있다며 지긋지긋하다는 한결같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니클로에서 나온 그런 말은 다시 한번 일본의 한국 과거사에 대해 제대로 된 사과 없이 그냥 넘어가자는 전반적인 인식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서경덕 교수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의 도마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는 한정판으로 유니클로의 인기는 죽지 않고 치솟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결과만 남았죠. 이렇듯 일본의 과거를 반성하지 않는 태도와 끊임없는 역사 왜곡들은 당당히 우리에게까지 노출되고 있지만 일본 기업에 대한 국내 소비는 다시 점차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신제품과 닌텐도 스위치에 대한 인증샷이 넘쳐납니다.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세계적인 기업들도 이 역사 왜곡에 일본 편을 들고 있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2014년 국내에 처음 들어온 세계적 가구업체 이케아는 국내 런칭부터 공식 홈페이지는 물론 미국과 영국 등 해외 매장에서 판매하는 장식용 벽걸이 지도에 동해를 일본의 Sea of Japan으로 표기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에 국내 네티즌들의 비난이 거세지자 이케아 측은 동해 표기 논란과 관련해 한국 소비자들에게 사과드린다 라면서도 세계 지도를 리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혀 수많은 사람들의 비판을 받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동차계의 애플이라고 불리우는 테슬라 역시 2016년에 동해와 일본해를 병기했다가 비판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 한국을 제외한 타국에서는 모두 일본의 표기만 된 지도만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에서 자율주행 부분에서 독보적인 1위를 달리고 있는 업체인데다가 계속 로켓을 쏴올리며 인공위성 등으로 전세계 지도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며 맵을 갱신하는데 전세계 테슬라 인구가 일본해라는 지도를 보게 된다는 것에 적지 않은 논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그러나 전세계 3대 지도업체인 이탈리아 조폴리 지오그래피카는 동해 표기를 고수하면서 자신들이 오랫동안 조사했지만 한국은 동해로 표기되어야 하며 절대 일본해가 아님을 자신들이 오랜 고증으로 밝히면서 결국 동해를 표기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기업들의 동해 일본해 표기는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IHO에서 동해 일본해 표기 문제를 결국 S23 숫자로 표기하기로 일단락되었습니다만 일본은 여전히 과거의 종이 표기는 남아있다며 사실상 일본의 표기가 지속되어야 함을 강조 중입니다. 그들은 S23이 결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전세계의 과거 자료를 토대로 일본의 주장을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외교사절단 방크 대표는 한국과 일본의 각종 영유권 문제 등에서는 한국은 지키는 쪽으로 방패만 들고 일본은 빼앗는 쪽으로 칼을 들고 사방에서 공격하고 있다. 문제는 한국이 일본의 칼에 방패로 대응하는 사이 일본은 공격 방향을 전 세계로 확대하고 있다라며 우리도 세계에 공격적으로 홍보해야 한다며 심각성을 전달했습니다. 실제로 올해 전 세계에 일본의 역사 왜곡을 공격적으로 알리자 일본이 곤란을 겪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올해 8월 일본은 해외에 보도된 기사로 며칠을 분노를 삭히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전통 문양이라는 것으로 둔갑시켜 일본의 국기보다 여러 디자인으로 사용되는 욱일기는 과거를 생각지 못한 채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의 자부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쓸데없는 자부심을 국내의 한 기업이 욱일기는 한 국가를 식민지배하며 강압적인 각종 만행을 정당화시키는 걸 의미한다라며 일제강점기 자료와 함께 세계 여러 국가의 언어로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를 선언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이래도 쓰실 겁니까? 당신의 쓰레기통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전 세계인이 가지고 있는 욱일기가 그려진 제품을 보내라. 우리가 광복절에 소각하겠다라는 뜻을 전달하였죠. 곧이어 이 프로젝트가 외신에서 A Korean Company Buying the Rising Sun Flag, Symbol of Japanese Imperialism 이라는 제목으로 해외 기사 보도까지 되자 보다 못한 일본인이 한 커뮤니티에 해당 내용을 알리며 단 하루 만에 일본의 유명 커뮤니티 여기저기에 스크랩이 되고 원글에만 800개 이상의 댓글이 달리며 며칠 동안이나 인기글 순위에 안착될 정도로 일본에서 큰 논란거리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이례적으로 원글 커뮤니티의 관리인까지 나서서 이건 도를 넘어섰다. 미국 본사가 허락한 여부도 궁금하다. apparel maker가 완전히 반일 시민단체였다. 일본 언론들은 보도할까? 외교 문제로 발전할 수도 있는 문제 같다. 모욕에도 한계가 있다. 라고 코멘트를 달기도 하고 라카이의 미국 본사의 일을 고발하겠다며 연락을 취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는 충격 사실 판명이라는 제목과 함께 라카이 미국 본사에서 받은 피드백을 올립니다. 미국 본사 측은 우리는 같은 브랜드 이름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건 알겠지만 우리는 라카이 코리아와는 무관하다라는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라카이 코리아 일에 미국 본사는 관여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내놓은 거지만 일본인들은 충격적인 사실 판명이라는 제목과 함께 결국 미국 본사와는 전혀 관계가 없었던 거다라며 오히려 자기 위안을 삼으며 좋아했죠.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는 아무런 문제없이 전 세계에 계속 퍼뜨려지고 있는 상태였음에도 말이죠. 이러한 일본의 논란은 당시 국내에서도 이슈가 되어 라카이 코리아도 공식 입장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 측은 애당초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는 일본어로도 번역하고 알리고 있었기에 해당 논란에 대해 예상치 못한 상황은 아니었으며 진실된 역사의 불편함을 느끼는 건 그들이 당연히 감당해야 할 몫, 수십 년 동안 변하지 않는 그 생각이 쓰레기통에 박혀 소각되는 날까지 전세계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는 기업이 존재하는 한 평생을 진행할 것입니다. 라며 오히려 더 역사적 프로젝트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강제징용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일본군 위안부 소송 최종 판결을 알리기도 하고 Don't need a passport라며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이기 때문에 여권이 필요 없다라며 전세계의 독도가 한국 땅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 모든 역사적 이야기들을 담은 머그컵, 팔찌, 케이스 등 한국적인 디자인의 후원 제품을 출시하며 국내를 비롯해 해외 사이트에서도 판매하며 계속적으로 세계인의 인식에 한국의 상징 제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태극기 여백의 독립국가에 대한 염원을 담은 내용의 서명이 담긴 광복군 서명문 태극기를 레이저 각인한 한정판 신발을 출시하며 광복의 빛을 되찾아준 독립운동가분들을 가슴 깊이 각인하겠다. 누구도 다시는 우리의 빛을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두 가지의 의미를 전달하며 역사를 알리고 있습니다. 일본은 239개 판매 국가 중 하나일 뿐이며 우리는 진실을 알릴 뿐이다. 일본이라는 큰 시장을 포기할 생각이냐라는 질문에 대한 라카이 코리아의 유명한 답변이죠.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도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을 오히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해야만 한다는 라카이 코리아. 이런 기업들의 노력을 발판 삼아 거짓이 진실이 돼버릴 수도 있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 우리가 우리 것을 지키기 위해 함께 목소리를 크게 내야 한다는 주장에 무게가 실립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젖줄 메콩강을 품고 있는 베트남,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등 4개국에서 반중 정서가 위험 수위에 다가서고 있다. 나라는 현재 50년 이래 최악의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데 이번 사태의 근본 책임이 강상류의 댐을 건설한 중국에 있다고 확신하는 분위기다. 하지만 중국은 댐 운영 정보 공개는 불가하다는 입장을 고수해 갈등이 더욱 고조될 것으로 보인다. 17일 로이터 통신과 베트남 인사이더 등 현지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지난해 말부터 이어진 가뭄으로 메콩강 하류 지역의 농경지 33만 헥타르가 파괴됐으며 인근 7만 가구가 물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다. 지금까지 피해액은 1억 2,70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 또 베트남 정부는 메콩강 하류 5개 지방의 비상사태를 선포했다. 업 분야 타격도 심각하다. 태국과 라오스의 양식업은 물고기 떼죽음으로 존폐 위기에 내몰렸다.
캄보디아 내 강수위 역시 전년 대비 35%나 낮아지면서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인 톤레삽 호수의 저장량은 157억 입방미터가 줄어든 51억 세제곱미터까지 떨어졌다. 농수산물이 주요 수출 산업이기도 한 이들 국가 입장에선 자연재해를 넘어 재앙이나 다름없는 고통이 닥친 셈이다. 여기에 최근 발표된 물 분야 연구업체 아이즈온어스의 연구보고서는 악화한 상황에 기름을 끼얹었다. 업체가 1992년부터 최근까지 중국 측 메콩강 유역 물의 양을 위성 데이터로 추적한 결과 11개 댐을 통해 가둬둔 중국 측 수량은 최근까지 평년치를 웃돌았으나 하류 지역은 예상 수위보다 3m 감소한 것으로 파악됐다. 물이 흐르도록 내버려두거나 적절히 방류만 했어도 지금의 가뭄은 없었다는 결론이다. 이는 2014년 중국이 건기에 댐 수문을 적절히 열어 메콩강의 45%의 물을 더 공급했지만 올해는 방류 자체가 없었다는 비영리 단체 국제강협회의 주장과도 일치한다. 소식을 들은 메콩 국가들의 분노는 폭발했다. 지난 11일부터 태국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스탑 메캉댐이라는 해시태그가 들불처럼 번지는 중이며 베트남 네티즌은 중국 댐을 파괴해야 한다는 극단적 주장까지 펴고 있다. 태국과 캄보디아 환경단체 역시 우리는 중국이 댐에 물을 방류할 때를 앉아서 기다릴 수 없다면서 메콩 국가들은 이제 중국에 강력히 발언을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이번 연구는 미국이 조작한 것이라며 결과 자체를 부정했다. 아이즈 원어스가 미 국무부의 지원을 받는 단체란 점을 문제 삼은 것이다. 그러면서도 합리적인 방류를 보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모호한 대책만 내놓을 뿐 댐 운영 정보를 공개하라는 메콩 국가들의 요구는 철저히 외면하고 있다. 국립수문기상예측센터 산하 베트남 중부, 중부고원, 남부 베트남의 수문예측과에 따르면 3월 11일부터 15일까지 염도가 상승해 2월 중순과 2016년 같은 기간의 수치를 능가할 것이라고 한다. 염분의 유입은 3월 6일에서 10일 사이에 계속 증가하다가 5월 중순에 최고치에 도달한 후 4월에 서서히 감소할 것이다. 1리터당 1에서 4g의 염분이 델타를 통과하는 메콩강 전지류를 따라 50km에서 최대 130km까지 유입할 것이다. 이곳의 농업과 수경농산물은 내수가 아닌 수출에 기여하고 있다. 1리터당 1g 이상의 염분은 생존을 어렵게 하며 2g에서 10g 사이의 수준은 대부분의 농작물에 안전하지 않다. 남베트남은 보통 11월 하순에 시작하여 4월 하순까지 계속되는 건기에 중간쯤 접어들었기 때문에 메콩 델타비는 아직 좀 더 있어야 한다.
기상학자들은 3월 초순부터의 낮은 계절적 조류는 상황을 악화시키고 전 지역에 걸쳐 가뭄과 염도 수준을 증가시켰다고 말했다. 농림축산개발부는 지난달 델타 지역의 벤제, 석장, 끼엔장, 까마우, 방류, 롱안 지역의 8만 가구가 물 부족을 겪었다고 발표했다. 2016년은 삼각주의 사상 최악의 가뭄과 염도 수준을 보여 60만 명이 물에 접근하지 못하고 최대 16만 헥타르의 논이 파손되고 농민들은 80만 톤에 이르는 쌀을 잃고 2억 3,700만 달러의 피해를 입었다. 전문가들은 메콩 삼각주 전역의 심각한 환경은 엘니뇨 현상과 중국 댐 건설이라고 했다. 한편 수력발전댐 건설이 메콩 분지 하구의 생물 다양성, 수산, 농업에 큰 손실을 줄 수 있다고 밝혔다. 구체적으로 댐은 베트남의 어업 인구뿐만 아니라 쌀과 옥수수 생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GDP에서 0.3%의 손실을 야기할 것이다. 댐 건설은 또한 베트남의 소득과 영양을 위해 어업에 의존하는 지역사회의 취약성을 증가시킬 것이다. 이러한 손실은 하천 흐름의 변화, 수질, 침전물 및 영양소의 운반 방법 등 몇 가지 요인에 의해 야기될 수 있다. 이것들은 서식지, 인구 및 지역사회, 사료와 사육행동, 종의 상호작용과 생태계 기능, 그리고 물고기의 이동에 직접적으로 해로울 것이다. 베트남과 캄보디아는 어업과 홍수로 인한 농업 문제, 특히 쌀에 크게 의존하는 밀집된 인구는 이러한 수문학적 변화로 심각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수산업은 베트남 국내 총생산의 10에서 15%를 차지하며 댐 건설로 인한 손실은 이 부문의 6에서 9%에 이를 수 있다. 이 건설은 또한 톤레 삽 호수와 메콩 델타에 가까운 계절적으로 침수된 수해와 습지의 변화를 통해 베트남의 농업 생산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것은 주로 침전물 하중의 변화로 인해 베트남의 쌀 생산량이 2.3% 감소할 수 있다. 옥수수 생산은 21% 감소할 것이다. 농수산물 생산의 경제적 손실은 GDP의 0.3%인 11억 4천만 달러 이상에 이를 수 있다. 그 손실은 댐이 가져온 전기 발전, 관개 개선, 홍수 조절에서 오는 이익보다 더 클 것이다. 개발도상국은 수력 발전 의존도를 줄이고 다른 에너지원을 사용하여 대규모 댐의 환경, 행동, 문화, 사회경제적 영향을 줄여야 한다. 메콩 유역에는 현재 8,650메가와트의 전기를 생산하는 46개의 댐을 포함하여 64개의 댐이 있다. 메콩강 주류에 있는 국가와 영토에서 제한된 또 다른 11개의 댐은 13,000메가와트의 용량을 가질 것으로 예상된다. 베트남의 식량 보고인 메콩 삼각주는 쌀의 절반을 재배하고 쌀 수출의 90%를 차지한다. 중코로나19 비판 밀크티 동맹, 메콩강, 아세안까지 번지나. 지난 3월 중국과 태국 네티즌 사이에서 코로나19와 하나의 중국 문제로 벌어졌던 설전이 대만, 홍콩 네티즌들의 참여로 밀크티 동맹으로 확대됐다.
태국, 대만, 홍콩 네티즌들이 밀크티 동맹으로 뭉친 온라인 전쟁에 최근 메콩강 문제까지 더해지며 아세안 국가들이 참여하는 반중국 범아시아 동맹으로 확대될지 관심이 쏠린다. 사건의 발달은 지난 3월 태국의 유명 모델인 위라야 수카람이 트위터에서 한 연구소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출됐을 수 있다는 글을 공유한 데서 출발한다. 분노한 중국 네티즌들이 수카람을 공격하는 가운데 과거 수카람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글이 대만을 중국 영토로 인정해 하나의 중국 원칙을 부정했고, 수카람의 연인이 홍콩을 국가로 분류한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중국 본토와 홍콩, 대만, 마카오는 나뉠 수 없고 합법적인 정부는 중국뿐이란 하나의 중국 원칙을 중시하는 중국 네티즌들은 이를 중국 영토와 주권에 대한 모욕으로 받아들였다. 자국 인기 스타가 중국 네티즌으로부터 공격을 당하자 태국 네티즌들도 맞섰다. 태국 네티즌들은 중국 공산당을 비롯해 중국 정부의 권위주의 정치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비판하기도 했다. 시주석과 닮았다는 이유로 중국의 검열을 받는 캐릭터인 곰돌이 푸가 등장하기도 했다. 중국 네티즌들이 태국 국왕을 비판하고 모욕하는 것으로 맞섰으나 평소 국왕에 대한 반감이 높았던 태국 네티즌들에겐 타격을 입히진 못했다. 태국과 중국의 전쟁이 거세지자 반중국 감정을 가진 대만과 홍콩 네티즌이 가세하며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홍콩 민주화 운동가로 유명한 조슈아 웡까지 나서서 자유를 사랑하는 태국 친구들을 지지해달라고 지지를 보내기도 했다.